사람은 유라시아, 아프리카, 아시아에 사는 품종이 있다. 그것을 보통 백인종, 흑인종, 황인종이라고 부른다. 그런데 인종이라는 말은 잘못된 말이다. 피부색, 눈 모양, 머리카락 등 육체적인 특성이 구별되어지는 그룹을 가리켜 보통 인종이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인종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다. 천팔백 년대 진화론이 생기면서 붙여진 잘못된 말이다. 정확히 얘기하면 사람이라는 한 인종에 세 가지 품종이 있는 것이다. 이 세 품종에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생겨난 것이다. 그렇다면 흑인, 백인, 황인은 언제 어떻게 나뉘었을까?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. 또 그분께서 사람들의 모든 민족들을 한 피로 만드사 온 지면에 거하게 하시고 미리 작정하신 때와 그들을 위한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들이 혹시라도 주를 더듬어 찾다가 발견하면 그분을 구하게 하려 하심이라. 그러나 그분은 우리 각 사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지 아니하니. 바벨탑 사건 이후 노아의 세 아들 야벳, 함, 셋으로부터 지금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존재하게 됐다. 노아의 대홍수 이후 바벨탑 사건이 생기면서 언어가 혼잡하게 되어 사람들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다고 성경은 이야기한다. 그래서 바로 이때에 이방인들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형성되면서 세계 사 대 문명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다. 우리나라는 올해 단기 사천삼백오십사 년으로 단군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나라를 세울 때와 노아의 홍수 사건, 바벨탑 사건 직후가 시기적으로 같음을 알 수 있다. 이제 여기서 우리는 품종개량과 유전의 법칙을 기본적으로 알아야 한다. 고대로부터 쓰인 품종개량 방법은 사람이 원하는 형질을 지닌 생물 간의 자손을 얻어 이들 가운데 일부만을 선택하고 다시 자손을 얻으면 한 대, 두 대, 세 대 등 세대가 지나면서 원하는 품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다. 인간도 마찬가지로 유전의 법칙을 이용해서 여러 대를 거쳐 우성의 형질을 개발하면 자신이 원하는 품종을 얻을 수 있다. 부모의 유전자가 서로 교환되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나올 수가 있고 또 정자와 난자 등 생식세포가 형성이 될 때 유전정보 자체가 그 안에서 교환이 일어나 엄청나게 다양해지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하다.
그런데 인류가 온 지면으로 퍼지면서 지역의 고착화에 의해 유전정보의 교환이 폭넓게 일어나지 않게 됨에 따라 거기에 사는 사람들의 우성인 유전인자들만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되므로 자연스럽게 현재 일반 사람들이 부르고 있는 황인, 백인, 흑인이 생겨나게 된 것이다. 거기에 추가적으로 근친결혼, 기후, 문화적 선호 등이 함께 영향을 주었다. 이처럼 인류는 아담으로부터 한 곳에서 뻗어 나왔으므로 당연히 한 피이며 우월한 민족이 따로 없다. 피부색으로 사람을 차별하거나 우러러볼 필요도 없고 그러한 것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가 되는 것이다. 인류는 한 피이며 이런 사실들을 추적하다 보면 일반 계시로도 창조주 하나님을 누구나 찾을 수 있다.